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이천이십오 THE Ranking의 대한민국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국의 신문사 더 타임즈가 공개한 이천이십오 년 세계 대학 순위 천 위 이내 국내 대학에 대해 알아봅니다. 학생 수, 학생 교직원 비율, 외국인 유학생 비율 등은 더 타임스의 발표를 따른 것입니다. 공동 이십이 위입니다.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은 구천구백이십칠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사 점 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칠 퍼센트로 세계순위 팔백일 위에서 천 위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이십이 위 또 다른 학교입니다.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위치한 서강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구천칠백사십칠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이십사 점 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칠 퍼센트였으며 역시 세계 순위는 팔백일 위에서 천 위였습니다. 계속해서 공동 이십이 위 살펴봅니다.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에 위치한 전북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이만 삼백오십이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이십 점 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팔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팔백일 위에서 천 위였습니다. 공동 이십이 위에는 총 다섯 개의 학교가 올랐는데 그중 네 번째 학교입니다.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위치한 인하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오천사백이십삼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칠 점 구 명, 외국인 유학생 수는 여덟 명, 팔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팔백일 위에서 천 위였습니다. 공동 이십이 위 마지막 학교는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전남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팔천이백오십팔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삼 점 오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칠 퍼센트로 세계 순위 팔백일 위에서 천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팔 위에 오른 학교를 보시겠습니다. 경상북도 경산시에 위치한 영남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팔천팔백칠십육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오 점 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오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육백일 위에서 팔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계속해서 공동 십팔 위 또다시 알아봅니다. 가톨릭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칠천이백육십삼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칠 점 육 명이었으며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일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육백일 위에서 팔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팔 위에는 총 네 개의 대학교가 올랐는데 그중 세 번째 대학은 가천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구천육십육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이십육 점 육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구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육백일 위에서 팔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
공동 십팔 위 마지막 학교입니다. 이화여자대학교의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삼천구백십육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육 점 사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육 퍼센트로 세계순위 육백일 위에서 팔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삼 위에는 다섯 개의 학교가 올랐습니다. 첫 번째 대학은 울산광역시에 위치한 울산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천구백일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 점 칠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삼 퍼센트로 세계순위 오백일 위에서 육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삼 위에 오른 학교는 부산대학교였습니다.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해 있으며 풀타임 재학생 만 칠천사백이십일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 열일곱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일 퍼센트로 세계순위 오백일 위에서 육백 위에 올랐습니다. 공동 십삼 위 세 번째 대학은 경북대학교입니다. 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해 있으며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칠천팔백사십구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구 점 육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육 퍼센트로 세계순위 오백일 위에서 육백 위에 올랐습니다. 공동 십삼 위 계속해서 알아봅니다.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건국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천오백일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이십삼 점 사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이십 퍼센트로 세계순위 오백일 위에서 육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삼 위 마지막 학교입니다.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아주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칠천칠백육십삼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오 점 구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세계 순위는 역시 오백일 위에서 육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일 위에는 두 개의 대학교가 랭킹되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광주과학기술원 약칭 지스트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천팔백삼십팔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구 점 팔 명이었습니다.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구 퍼센트로 세계순위 사백일 위에서 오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일 위에 오른 또 하나의 대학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중앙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팔천이백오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스물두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이십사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사백일 위에서 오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십 위 보시겠습니다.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약칭 디지스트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팔백구십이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칠 점 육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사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삼백오십일 위에서 사백 위로 나타났습니다.
이어서 공동 구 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경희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이만 사백오십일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칠 점 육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삼십 퍼센트로 세계순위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에 랭킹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구 위 또 다른 대학은 한양대학교였습니다. 서울 성동구에 위치했으며 풀타임 재학생 수 만 구천칠백구십육 명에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삼 점 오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이십사 퍼센트로 세계순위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다음은 공동 칠 위입니다. 울산광역시 울주군에 위치한 울산과학기술원 약칭 유니스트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삼천팔백삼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일 점 육 명, 교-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구 퍼센트로 세계순위는 이백일 위에서 이백오십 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역시 공동 칠 위에 오른 또 다른 대학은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세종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만 이천칠백십팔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 이십 점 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 십오 퍼센트로 세계순위 이백일 위에서 이백오십 위에 해당하여 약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육 위입니다. 대한민국 대학순위 육 위에 오른 대학은 고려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비율, 풀타임 재학생 수는 이만 천칠백사십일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 십칠 점 삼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 삼십팔 퍼센트로 세계순위 공동 백팔십구 위였습니다. 이어서 오 위입니다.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포항공과대학교 약칭 포스텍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은 삼천이백사십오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 점 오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팔 퍼센트로 세계순위 백오십일 위에 해당했습니다. 이어서 공동 삼 위에는 두 개의 대학이 올랐습니다. 먼저 경기도 수원시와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성균관대학교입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이만 사백십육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열일곱 명이었으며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공동 백이 위였습니다. 이어서 공동 삼 위를 차지한 한국대학은 연세대학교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구천이백삼십오 명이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사 점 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세계 순위는 공동 백이 위로 성균관대학교와 동률을 이루었습니다. 이어서 대한민국 대학순위 이 위로 평가받은 대학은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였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만 백오십육 명으로 집계되었으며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일 점 이 명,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일 퍼센트로 세계순위 팔십이 위에 나타나면서 백 위권 이내로 진입하였습니다.
대망의 일 위입니다. 서울대학교가 대한민국 대학순위 일 위에 올랐습니다. 풀타임 재학생 수는 이만 오천육백사십사 명, 교직원 일 인당 학생 수는 십사 점 이 명이었으며 외국인 유학생 비율은 십육 퍼센트로 세계 순위는 공동 육십이 위에 올라 세계에서 우리나라 대학 가운데서는 가장 앞서 나가는 대학이 서울대학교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더 대학 순위의 한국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